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사이프러스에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한 날을 허락해 주시고 또 예배 자리에 저희들 겸손하게 나왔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 분명한 사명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평강의 하루, 기쁨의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 다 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무릇 먼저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남쪽 유다 왕, 어, 요담의 아들이었던 아하스 왕에 대한 에, 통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다 왕들을 이야기할 때는 비록 그들이 에, 오점이 있고 예를 들어서 산당을 제하지 않았다라는 오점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을 평가할 때는 전체적으로 에, 그가 어, 선왕과 같이 여호와 앞에서 선하게 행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게 대부분인데, 이 아하스 왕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지 않았다라고 부정적으로 처음부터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치적, 치세했던 그 기간이, 통치 기간이 십육 년, 이십 세 십육 년 동안이니까 서른여섯 살에 죽음을 맞이한 거죠. 그러니까 그 짧은 통치 기간, 짧은 생애 동안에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들을 했는데, 여러 악행들을 저질렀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어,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 이건 뭐냐면 몰록이라는 신입니다. 그 몰록이라는 신은 자기 자식들 중에 한 명을 희생양으로 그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해서 제사를 드려서 죽, 죽게 하는 그런 아주 악한 제사를 드렸는데, 그것은 일종의 여러 아들 중에서 그 중에서 나머지 아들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아들 중에 한 명을 그 제물로 바쳐야 된다. 불 가운데 제물로 바쳐야 된다. 이런 어떤 악한 그들의 신앙이, 신앙적인 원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유다의 왕 다윗의 혈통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하스 왕은 그 이방 사람의 가증한 신들을 따라 바로 자기 아들 중에 한 명을 그 불 가운데 제사로 드렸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보면 우리가 이것을 희생의 제사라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여러 하나님의 사람들, 제자들이 희생을 당했죠. 그리고 순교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것과 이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과 또 순교자들의 삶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로 인하여서 바로 핍박을 받고 그 핍박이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 그것이 바로 순교자요, 바로 십자가의 길인데, 이거는 아예 자기 자식 중에서 한 명을 그냥 뽑아서 그냥 제물로 죽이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나머지 아들들이 잘 된다고 이렇게 믿었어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원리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너무나도 악한 거죠. 그래서 이런 악한 신앙 속에 빠지게 되면 그 죽는 아들에게도 그런, 예, 그 정신적으로 그런 나쁜 의식을 심어줘요. 뭐냐면 너가 희생되는 거다. 너는 희생돼서 너가 죽으면 나머지 형제들이 다 잘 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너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 너 자신을 예, 비참하게 생각하지 말고 너가 다른 형제들을 대신해서 희생한다. 이렇게 아주 굉장히 종교적으로 그런 마음을 의식, 의식화를 시켜서 제물로 드리게 하는 거죠.
그런 악한 이단 사상이죠. 오늘날로 치면 이단 사상에 빠지게 되면 그렇게 해서 죽는 것이 굉장히 아주 대단한 일로, 대단한 희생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빠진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지옥의 길로 간다라고 아예 각인이 돼버려요. 의식화가 돼버리고 악한 신앙적인 그런 종교적인 잘못된 것이 각인됨으로 인해서 뭐 가정도 다 내팽개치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그 모든 것들을 다 내팽개치고 그 이단 사상, 이단의 그 무리 속에 들어가 버린다는 것이, 거기서 꺼낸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마치 그런 마약에 중독된 사람을 새롭게 바꾸기 위해서 너무 힘든 어려운 일들을 과정을 거치는 것처럼 이 이단 사상, 이단의 악한 종교적인 그런 잘못된 신앙 속에 빠지게 되면 그런 고통과 어려움, 그리고 가정이 파괴되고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의 혈통임에도 불구하고 아하스 왕이 그런 이방인들의 그런 가증한 신앙을 가지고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고, 그리고 작은 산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렸다. 우리 한국 같으면은 뭐 성황당이라고 그러잖아요. 마을 어귀에 있는 큰 나무에다가 줄을 치고 거기다가 뭐 제사를 드리고 이런 것처럼 나무와 어떤 그런 일반 자연의 그런 곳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향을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가증스럽게 여기는 우상에 빠져서, 이단 사상에 빠져서 왕이, 그것도 다윗의 혈통의 왕이 그런 일을 행했다. 그러니까 이 열왕기 기자도 이 아하스 왕에 대해서 처음부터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스라엘이 걷는, 이스라엘의 여러 왕이 걸었던 길을 행했다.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를 했다. 하나님이 예, 그를 아마 심판하셔서 서른여섯 살 젊은 나이, 비교적 젊은 나이에 그 생명을 예, 걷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예, 혈통적으로 다윗 혈통, 좋은 혈통이라 할지라도 이런 사람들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신앙심 앞에서 누구도 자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항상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뭐 이런 부모 밑에 있다 할지라도 그 자식들이 또 다 나쁜 길로 가는 건 아니에요.
예, 그, 예, 그 요아, 예, 요담의 아들 아하스로부터 새로운 아들이 예, 태어나게 되죠. 왕의 연대기를 보면 히스기야가 나타나요. 히스기야를 통해서 또 어, 새로운 하나님의 일들을 또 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하스를 통해서 우리가 항상 생각할 것은 아무리 혈통이 좋아도 예, 정말 이 극악한 이런 사람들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생각할 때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켜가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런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네, 자랑할 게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자랑하겠습니까? 우리의 조상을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배운 것을 자랑할 것도 없고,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겸손한 고백을 가지면서 나의 나됨을 또 안분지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매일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조건을 찾으면 얼마나 감사할 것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늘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나갈 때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다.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하스 왕의 치적을 통, 행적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기쁨으로 믿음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배운 것, 우리가 경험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고백, 믿음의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우리가 때로는 가진 것이 없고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우리가 곰곰이 묵상해 보면 얼마나 큰 은혜를 하나님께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 은혜에 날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성령 충만한 하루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선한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랜초한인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제 곧 이제 대면 예배를 시작하게 될 때 우리가 기쁨으로 모여서 더 합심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위해, 자녀들을 위해, 우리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오늘날까지 살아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루 한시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항상 선한, 선한 청지기와 같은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시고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되어지는 그런 겸손함과 또 믿음으로 주님 우리를 부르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랜초한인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이제 곧 이제 대면 예배가 이제 시작될 때 우리가 더 기쁨으로 나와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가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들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겨나가고 교회 부흥을 위해서 힘써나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특별히 붙잡아 주셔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 하루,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함께 하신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아, 이제 에, 이번 주 주일날은 우리가 이제 온라인으로 계속 예배 드리지만요. 우리 박 집사님과 또 제가 연락을 해서 그 다음에 교회와 연락을 해서 제가 대면 예배를 곧 이제 실시하게 될 때 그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는 대로 또 예배를 예배 시간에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저희 성도님들과 이제 뵙고 예배 드릴 날이 곧 오게 되리라고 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날에 모여서 함께 기쁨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을 고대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어, 기쁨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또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